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여름이 오기 전에 PC 본체에 쌓여있는 먼지를 제거했습니다. 먼지 제거 시 사용했던 도구와 방법들 알려드리겠습니다. PC에 쌓여있는 먼지만 잘 제거해 주어도 PC의 온도를 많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오기 전에 날 잡아서 먼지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먼지를 제거해주면 각종 인식 오류도 적어지고 PC 소음도 줄어듭니다. 당연히 PC 부품의 수명도 늘려줄 수 있으니 주기적으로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싼 장비 없이 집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먼지 제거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지 제거에 사용한 PC는 구매 후 십 개월 정도 사용한 컴퓨터의 먼지를 제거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안전과 PC 보호를 위해서 청소 시작 전 본체에 있는 전원은 모두 꼭 분리하신 다음 청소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선들은 PC 조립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PC 조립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그대로 두고 청소를 하고 PC 조립이 가능한 경우에는 선을 분리한 후 청소 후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소 시 사용한 장비 보겠습니다. 집에서 청소 시 사용하는 진공 청소기로 컴퓨터 본체 주변의 먼지를 빨아들이고 먼지가 날릴 때도 빨아들이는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모니터에 있는 틈, 각종 유에스비 연결하는 틈에도 먼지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진공 청소기를 사용하면 쉽게 먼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이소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스프레이 먼지 제거제입니다. 하나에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합니다. 바람을 불어주는 에어건 제품도 있긴 한데 최소 육만 원 이상 하는 것 같습니다. 구매도 고려하고 있긴 하지만 일 년 중 여름 되기 전에 한번 사용하는 것이라서 집에서 청소 용도라면 가성비로는 스프레이 먼지 제거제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스프레이 먼지 제거제가 부족한 경우에 사용하고 있는 손 펌프입니다. 풍선을 불 때 사용했던 것인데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불게 되면 먼지가 얼굴에 다 묻는 경우도 있고 가끔씩 힘껏 불게 되면 침도 함께 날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입으로 부는 것보다 바람 쐬기도 좋아서 스프레이 먼지제가 부족할 경우에 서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청소 시 대부분은 스프레이 먼지 제거제와 진공 청소기를 이용했습니다. 청소하는 장소는 창문을 열어놓고 PC가 있는 방에서 청소하시기 바랍니다. 괜히 다른 곳으로 옮기다가 떨어뜨리면 곤란하겠죠. 실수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예외는 없습니다. PC가 실수라도 떨어졌을 때 대비가 가능하다면 모르겠지만 작업하기 편하게 PC를 위치시키고 먼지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케이스에 따라서 손으로 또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덮개 부분은 모두 제거해 줍니다. 케이스 모델에 따라서 전면 덮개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쓰리알 통풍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고 전면 덮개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전면 덮개는 나사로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서 힘을 주어서 당기면 분리됩니다. 분리 시 충격을 주게 되면 작은 먼지가 사방으로 날립니다. 조심해서 덮개를 제거하고 사방으로 먼지가 날린다면 재빨리 진공 청소기를 이용해서 빨아들이면 먼지가 날리는 것을 많이 막을 수 있습니다. 분리한 덮개는 진공 청소기로 먼지를 제거해 주었습니다. 컴퓨터 부품에 충격이 가지 않게 조심해서 본체 안에 있는 구석구석에 있는 먼지를 진공 청소기로 빨아들입니다. 팬 부분을 제외한 대부분의 먼지는 깔끔히 제거됩니다. 진공 청소기로 빨아들인 후에도 팬 부분에는 오랜 시간 뭉쳐져 있었기 때문에 먼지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본체 앞에 있는 팬 부분입니다. 본체 뒷부분에도 팬 부분에는 먼지 덩어리가 그대로 있습니다. 본체 밑부분부터 면봉으로 팬에 있는 먼지 제거를 시작했습니다. 케이스 바닥에 있는 하나의 팬에서 나온 먼지입니다. 뭉쳐져 있는 먼지 덩어리는 잘 안 떨어지므로 면봉으로 살짝 긁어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본체의 홀더 부분에 있는 고무에도 먼지가 많이 쌓여 있는데 진공 청소기로 먼지를 흡입한 후라서 깨끗해졌습니다. 먼지 제거를 완료한 후 모습입니다. 많이 깨끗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체에서 본체 앞부분에 있는 팬을 본 모습입니다. 먼지 제거한 후에 본체 뒷부분의 모습입니다. 먼지를 다 제거했으면 전면 덮개와 케이스 덮개를 결합해주고 분리했던 선들을 모두 연결한 후 마지막으로 전원선을 연결해줍니다. 다시 PC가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지 전원을 연결해서 확인을 하면 모든 청소 작업은 끝나게 됩니다. 오늘은 PC 본체의 먼지를 제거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유용한 팁이 있다면 댓글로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